대한민국 조직은 왜 항상 같은 방식으로 실패하는 걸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몸으로는 느꼈지만 말로는 딱 설명하기 어려웠던 게 있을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한국 조직의 기본 설계 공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분명히 결정은 위에서 내려왔고 회의에서 다 같이 방향도 정했어요. 나는 그냥 주어진 일을 했을 뿐인데 이상하게 문제가 딱 터지면 모든 시선이 나한테로 향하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그리고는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부족한가? 이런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괜히 자책하게 되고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 경험 나만 겪는 게 아니에요. 들어보면 회사, 공공기관, 학교, 심지어 군대까지 거의 모든 조직에서 똑같은 일이 반복되거든요. 이건 여러분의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구조의 문제인 거죠.
이 불합리해 보이는 경험들 뒤에는요, 사실 아주 명확하고 간단한 공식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 조직을 움직이는 바로 그 핵심 설계 공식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명제인데요. 대한민국 조직의 기본 공식은 아주 간단해요. 권한은 위로 흐르고 책임은 아래로 흐른다. 결정하고 명령하는 권한은 위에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이나 비난은 항상 아래로, 아래로 흘러가는 거죠.
이 패턴이요, 진짜 놀라울 정도로 어디서나 똑같이 반복됩니다. 국가적인 재난이 터지면 결국엔 개인의 부주의 탓이 되고, 중앙정부의 정책 실패는 지방정부 책임으로, 기관의 문제는 실무자에게, 그리고 상사의 판단 착오는 팀원에게 그 책임이 돌아가는 구조. 많이 보셨죠? 문제가 생기면 위에서는 위에서 보고 체계가 문제다. 중간에서는 현장 판단이 미흡했다고 하죠. 결국 맨 아래에서는 개인의 일탈이다. 이렇게 딱 결론이 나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조직이라는 구조는 아주 교묘하게 보호되고 책임만 가장 약한 고리로 스르륵 이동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대체 왜 이런 구조가 만들어졌을까요? 이게 그냥 우연히 생긴 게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은 바로 이 구조로 성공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건국 이후 우리 사회를 오랫동안 지배해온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성공 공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결과만 좋으면 돼. 과정, 책임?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는 일종의 암묵적인 원칙이었죠.
우리가 압축 성장을 하던 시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면 과정에서의 책임 같은 건 묻지 않는 게 뭐랄까 일종의 사회적 규칙 같은 거였어요. 그리고 바로 그 규칙 속에서 성공했던 세대가 지금 대한민국의 법과 조직을 설계한 사람들이 된 겁니다.
결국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시스템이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책임 전가 시스템은 대체 어떻게 이렇게 끈질기게 유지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정교하기까지 한 기술들이 동원됩니다.
한국 조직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사실 실패가 아니래요. 선례를 남기는 거죠. 한 번 위에서 책임을 져버리면 그 다음부터 계속 져야 한다는 그런 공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존 기술들이 발달합니다. 지시는 애매하게, 명령은 말로만, 기록은 최소화하고, 결재는 여러 사람 걸치게 해서 도대체 누구 책임인지 모호하게 만드는 거죠.
정말 여기서 소름 돋는 지점이 뭐냐면요. 이제 유능한 사람의 기준 자체가 바뀌어버린다는 겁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교묘하게 책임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 사람이 유능한 관리자로 평가받고 승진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시스템 안에서 그럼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그 합리적인 선택들이 모여서 지금 어떤 사회적인 결과를 만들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실무자나 시민들은 다 비슷한 걸 느끼게 돼요. 아, 이거 열심히 하면 위험하구나. 책임지면 나만 손해구나. 괜히 문제 제기했다간 나만 이상한 사람 되겠구나. 그래서 결국 조용히 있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이건 개인이 이기적이라서가 아니에요. 시스템이 그렇게 행동하도록 만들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런 구조를 뭐랄까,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먼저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헬조선이란 말이 나오고 기회가 되면 해외로 나가려고 하는 거고요. 책임은 무거운데 보호는 없는 공공조직은 점점 기피 대상이 되죠. 결국 조직 안에서는 눈에 띄지 않고 책임질 일을 만들지 않으면서 적당히 일하는 최소 관여 전략이 가장 합리적인 생존 방식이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책임지는 사회는 뭐가 다를까요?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시스템이 유일한 정답은 아니라는 걸 다른 나라와 비교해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책임지는 사회는 작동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예를 들어 독일 같은 곳에서는요, 정책이 실패하면 장관이 책임지지 실무자는 오히려 보호받습니다. 일본에서도 윗사람이 먼저 사과하는 걸 당연한 의무로 여기죠. 이들에게 사퇴라는 건 개인의 실패나 낙인이 아니라 아, 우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구나 하는 건강한 신호인 셈이에요.
자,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권력은 제도화하는 데 성공했지만 책임은 제도화하지 못하고 개인에게 떠넘긴 국가입니다.
바로 이 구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같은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 책임지는 리더는 이상한 사람이 되고 왜 문제를 말한 사람이 제거될까요? 그리고 왜 한국 조직엔 항상 실무자만 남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풀어가야 할 숙제일 겁니다.